소리나는 책방. 자신과 꼭 닮은 사람이 세상 어딘가에 존재할지도 모른다는 상상은 누구나 한 번쯤 해보았을 것이다. 하지만 알지도 못하는 사람과 꼭 닮았다는 말을 반복해 듣는 것은 그리 유쾌한 일이 아니었다.
내가 아는 사람이 있는데 말이야. 유리 씨랑 똑같이 닮았어. <laughs>
특히나 스트레스가 많고 짜증나는 일 투성이인 상황에서 그런 말을 들으면 참기 힘들 만큼 화가 치솟는다. 멀쩡히 다니던 직장이 하루아침에 망한 후 겨우 찾아낸 일자리에서 그런 상황이 발생한다면 미쳐버릴지도 모른다. 지금 유리가 처한 상황이 딱 그런 상황이다. 유리가 다정한 한 끼라는 퓨전 레스토랑에 취직한 건 한 달 전의 일이었다. 구직 광고란에 레스토랑 표기를 보고 유리는 꽤나 규모 있는 식당이라 생각하며 면접에 나섰다. 하지만 이력서를 챙겨 직접 가보니 동네의 작은 식당이었다. 유리는 면접을 취소하고 가게 앞에서 발길을 돌리려 했다. 헌데 하필 사장 허규찬의 눈에 띄어 어쩔 수 없이 예정대로 면접을 봤다. 사장은 식당 규모와 달리 꽤 괜찮은 급여를 제시했고 얼굴엔 간절함도 배어 있었다. 그런 이유로 유리는 덜컥 주방 보조 겸 홀서빙 업무를 수락하고 말았다. 대형 프랜차이즈 본점에서 매니저까지 했던 유리로서는 어이없는 결정이었다. 허 사장의 첫인상도 나쁘지 않고 일이 힘든 것도 아니지만 유리는 한 달이 되었을 무렵 퇴사를 고민했다. 조그마한 동네 식당에서 퇴사라는 말을 하기도 그렇지만 어찌되었든 고심 끝에 내린 결정이었다. 이유는 단 하나, 사장 때문이었다. 처음엔 그저 인상 좋은 사장님이라 생각했다. 가게를 찾는 손님이나 골목 안 다른 가게 주인들도 모두 그렇게 여기는 것 같았다. 하지만 그건 같은 공간에 머물며 하루 종일 함께하지 않았을 때의 이야기다. 허 사장은 주방에서 요리를 하는 틈틈이 넋나간 듯 유리를 바라보았다. 손님이 없을 때는 대놓고 뚫어지게 유리를 쳐다봤다. 그리고 나직한 말투로 말했다.
유리 씨는 내가 아는 누구랑 꼭 닮았어. <laughs>
처음에는 그러려니 하고 넘겼다. 하지만 자꾸 듣다 보니 점점 기분이 상했다. 허 사장이 멍하니 하늘을 쳐다보거나 맥락 없이 눈물을 흘리는 것까지는 참을 수 있었다. 하지만 아련한 눈빛으로 그녀를 바라보며 반복해서 같은 말을 하는 건 견디기 힘들었다. 이상한 사람 아니야. 결국 유리는 퇴사를 맘먹고 허 사장 앞에 섰다. 사장님, 직원 구해질 때까지만 일할게요. 죄송합니다.
이유가 뭔데요?
허 사장은 아무것도 모르겠다는 표정으로 물었다. 그게 괜찮은 조건의 자리가 나서요. 매정하지만 이렇게 얘기해야 더 말이 없을 것이다.
음, 그런 이유라면 어쩔 수 없죠. 알겠어요.
의외로 순순히 보내주는 허 사장을 보며 유리는 안도의 한숨을 쉬었다. 하지만 시간이 흘러도 좀처럼 후임을 구하지 못했다. 한 달이 다 되도록 이력서 한 통 들어오지 않았다. 사장님, 죄송한데 저도 스케줄이 있어서요. 허 사장은 어쩔 수 없다는 듯 고개를 끄덕였다.
난 유리 씨랑 같이 일하는 게 참 좋은데 더 잡고 있을 수가 없네요.
네, 그럼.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유리는 꾸벅 인사를 하고는 가게를 나왔다. 휴, 이제 자유다. 어디를 가도 여기보다는 마음 편하겠지. 이상한 소리도 안 듣고. 홀가분한 마음으로 집에 돌아온 유리는 늦은 저녁을 먹고 자리에 누웠다. 그런데 뭔가 허전한 기분이 들었다. 어? 내 핸드폰! 핸드폰이 없잖아? 벌떡 자리에서 일어난 유리는 가게에서 집까지 온 경로를 되짚었다. 골목을 조금 걷다 대로에서 버스를 타고 삼십 분 후 버스에서 내려 집으로 걸어왔다. 중간에 들른 데도 없이 아주 단순한 경로였다. 다른 데서 잃어버릴 일도 없는데?
가방 안에 다른 물건은 모두 그대로였다. 가게에 두고 왔나? 유리는 난감했다. 그만두고 나왔는데 다시 가야 한다니 불편했다. 하지만 핸드폰을 찾으려면 달리 방법이 없었다. 다음날 유리는 오픈 시간에 맞춰 가게에 갔다. 어? 이게 뭐야? 가게를 열자마자 손님이 가득했다.
어, 유리 씨, 마침 잘 왔네. 나 좀 도와줘.
손님이 넘쳐 정신없는 상황을 모른 척할 수는 없었던 유리는 결국 하루 종일 식당에 머물며 일을 도왔다. 오늘 손님이 왜 이렇게 많아요?
글쎄, 나도 잘 모르겠어. 누가 에스엔에스에 소개했대나 뭐래나. 참, 근데 유리 씨는 왜 왔어?
아참! 내 핸드폰! 유리도 그제야 자신이 가게에 온 이유를 떠올렸다.
아, 그거 카운터 옆에 있길래 내가 챙겨놨지. 자, 여기.
유리가 핸드폰을 건네받고 일어서자 허 사장이 봉투를 내밀었다.
오늘 고생했어. 이건 하루 일당.
아, 네. 유리는 두둑한 봉투를 받아 집으로 돌아왔다. 하지만 그것으로 끝이 아니었다. 뭐야? 핸드폰이 왜 또 없지? 귀신이 고칼 노릇이었다. 허 사장에게 핸드폰과 돈 봉투를 받아 숄더백에 넣었는데 또 핸드폰이 보이지 않았다. 함께 넣었던 돈 봉투는 안에 있었다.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중간에 어디서 흘렸나? 다음 날 유리는 다시 가게로 향했다. 사장님.
어, 유리 씨, 잘 왔어. 이것 좀 날라줘요.
전날과 똑같이 유리는 밀려드는 손님을 치르느라 정신없이 하루를 보내야 했다. 뭐야, 내가 블랙홀에 빠진 건가? 일이 끝나고 유리는 다시 핸드폰을 받아들었다. 좋아. 오늘은 손에 꼭 쥐고 가야지. 그러면 문제 없겠지? 유리는 핸드폰을 손에서 떼지 않고 가게를 나왔다. 그리고 무사히 집에 도착. 잠깐 씻고 나왔는데 핸드폰이 사라졌다.
아, 돌아버리겠네. 유리는 자신이 어떻게 돼버린 건가 생각하며 밤새 뒤척였다. 그리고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날이 밝자마자 가게로 향했다. 맙소사! 다시 전날, 전전날과 비슷한 하루가 반복되었다. 해질녘이 되어서 돈봉투와 핸드폰을 받는 것까지. 유리의 머릿속에 뭔가 의혹이 솟았다. 사장님, 죄송한데 가게 씨씨티비 좀 확인할 수 있을까요?
어? 씨씨티비?
네, 꼭 확인해 볼 게 있어서요. 귀신의 장난이든 누군가의 범행이든 무언가가 찍혔을지 모를 일이다. 유리는 눈을 부릅뜨고 영상을 돌려보았다. 어? 이거 뭐야? 비슷비슷 반복되는 장면에 지루해질 무렵 유리는 화들짝 놀라며 화면을 정지했다. 유리가 퇴근하고 어느 정도의 시간이 흘렀을 무렵 갑자기 카운터 위에 그녀의 핸드폰이 뿅 하고 나타났다. 마치 공간이동을 한 것처럼 또는 카메라 장난을 하는 것처럼 삼 일 연속 마찬가지였다. 사장님, 이리 좀 와보세요. 주방에서 다음날 장사 준비를 하던 허 사장이 유리에게 다가왔다. 여기 잘 보세요. 허 사장은 잠시 영상에 눈을 고정했다.
어? 희한하네. 유리 씨 핸드폰이 왜 갑자기 나타나는 거야? 씨씨티비에 문제가 있나?
허 사장은 고개를 갸웃할 뿐 그리 심각하게 여기지 않았다. 답답한 건 유리뿐이었다.
오늘 고마웠어요. 좋은 직장 구하고.
무신경한 허 사장의 인사를 뒤로 하고 유리는 의욕에 휩싸인 채 가게를 나왔다. 기이하고 무섭고 찜찜한 기분으로 집에 들어서던 유리는 다시 한번 깜짝 놀랐다. 거실 소파에 새하얀 옷을 입은 낯선 여자가 앉아 있었다.
누구세요? 오, 다행히 내가 보이나 보군요. 여자의 반투명한 몸 뒤로 소파가 비추었다. 어, 귀신인가? 비명이 터지려는 순간 여자가 온화한 미소를 지으며 톡톡 옆자리를 가리켰다. 마치 손님을 맞는 집주인처럼 자연스러운 몸짓이었다. 어서 앉아요. 난 무서운 귀신이 아니니까. 어, 귀신이 맞다는 거예요? 맞아요. 하지만 해치러 온 건 아니에요. 실은 부탁이 있어서. 부탁이요? 귀신이 사람한테 무슨 부탁을? 그녀의 온화한 미소에 이끌려 어느새 유리는 소파에 앉았다. 세상에 착한 귀신이라는 게 다 있나? 실은 난 허규찬 사장의 와이프예요. 네? 사장님 혼자 사시는 분 아니었어요? 지금은 그렇죠. 내가 사고로 죽었으니까. 안타깝게도. <laughs> 우리는 서로 잘 맞는 부부였어요. 둘이 열심히 해서 어렵게 그 가게도 마련했고요. 작은 가게지만 우리 부부에겐 전부였으니까. 그런데 내가 사고로 세상을 뜨자 남편은 가게 문도 안 열고 한동안 술에 빠져 지냈어요. 아직 어린 우리 애들도 있는데 난 남은 가족들이 위험해지는 걸 보고 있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남편의 꿈에 나타나 힘도 주고 다시 가게를 열게 만들었죠. 그때쯤 유리 씨를 채용한 거고요. 남편 딴에는 저랑 닮아서 채용한 것 같긴 한데. <laughs> 유리는 유심히 그녀의 얼굴을 들여다보았다. 나이차가 있긴 하지만 정말 꼭 닮은 모습이었다. 그럼 사장님이 저한테 누구를 닮았다고 한 것도? 그녀는 얼굴 가득 흐뭇한 미소를 지었다. 맞아요. 아마 내가 그리워서 한 말이겠죠. 유리 씨는 불편했겠지만. 아, 그리고 미안해요. 유리 씨 핸드폰은 내가 그랬어요. 계속 남편을 도와줬으면 하는 마음에 그런 건데 유리 씨가 두려워하는 모습 보고 내 욕심만 부렸구나 생각했어요. 그동안 실례 많았어요. 남편도 이제 알아서 하겠죠. 나도 이제 정말 이승을 떠나야 하고요.
앞으로는 이런 일 없을 테니 걱정 말아요. 여자는 새하얀 연기가 되어 유리 주위를 한 바퀴 돌고는 사라졌다. 다음 날 유리는 다시 퓨전 레스토랑 다정한 한 끼에 출근했다.
어? 유리 씨, 또 뭐 두고 갔어?
아니요. 허규찬 사장은 흐르는 땀을 닦으며 눈을 동그랗게 떴다. 혹시 직원 뽑으셨어요? 아직 안 뽑았으면 제가 계속 일할까요?
어? 정말?
허규찬 사장은 온 얼굴이 부서질 듯 화들짝 웃었다. 네, 열심히 해서 제대로 가게 키워보고 싶습니다.
오, 좋았어. 나야 유리 씨라면 대환영이지. <laughs>
유리는 다시 다정한 한 끼에서 일하게 되었다. 더 이상 허 사장의 반복되는 말에도 당황하지 않았다.
유리 씨는 내가 아는 누구랑 꼭 닮았어.
누구야? 사모님이요?
어? 유리 씨가 그걸 어떻게?
이후로 허 사장의 표정은 밝아졌고 반복하던 말도 더 이상 하지 않았다.